비씨 치킨 참는 팁 좀 알려주세요. 그거 저도 최근에 유튜브로 봤거든요. 내가 지금 진짜 배고파서 치킨이 땡기는 건지 아닌지, 뭐야 생 브로콜리를 먹어도 될 정도다 내 배고픔이 지금. 그러면 진짜 배고픈 거예요. 근데 그거 아니면 그냥 참으십시오. 리첼탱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좋은 것 같은데요. 리첼은 그냥 아 그냥 탱 그냥 그냥 누구든 좋은 그냥 탱. 돌 근다 키면 번지 구역에 덩크 해주냐고요? 저쪽이 시원하게 앞에 몸 들이대줄까 도울밖에 없는데, 근데 내가 도울을 번지시키면은 약간 루이스가 할 게 없어지긴 해. 토마스랑 차라리 토마스 루이스가 그냥 도울 빨리 녹이는 게 나을지도. 근데 드랙 십이라 이 영동 빠지면은 우리가 템포가 될려나 모르겠다. 아니 이게 우리가 너무 너무 루이스 원툴인데? 이거? 이거? 드랙장 후반 가면 힘 빠질 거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오케이, 드렉슬러 분열창 맞추는 솜씨 not bad. 근데 루이스장은 어쩌다 저기에서
반드시 잡는다.
누가 나를 불렀나?
Fire! Aerial drive!
와, 스키 스키 깔아드는 거 진짜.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감사 감사.
자!
오마스님 나가신다.
자! 충분합니다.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잡는다. 자! 캐논!
트럽 실패.
렛 캐논!
아이고.
자! Fire!
어?
Aerial drive! 자! Fire! 부탁드립니다. 배수동! 반드시 잡는다. 자! Fire!
감사 감사.
그래 그래. 야 일단 물어주니까 루이스 and 토마스라 그런가? 뭐 일단 저 팩이네. 잘 저 팩이다 이게. 어? 어 팩이네 잘 패.
부탁드립니다. 자!
Fire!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탄냐 여기 있는데.
Fire! Aerial drive!
큰일 났다. 그냥 멀뚱멀뚱 자신만의 알피지 라이프를 즐기던 도일한테 괜히 시비 걸어가가지고. <laughs>
반드시 잡는다.
어
안 좋아요. 빠집니다.
아니 기다려봐. 내가 딜러 물어줄게. 아니 뭐 탄냐 리첼 이러고 뭐 물어주면 뭐 게임 이기겠지 뭐. 지금 랩차가 살짝 살벌하긴 한데.
부탁드립니다. 배지도 반드시 잡는다.
어, 안 괜찮아. 어 이거 진짜 안 괜찮아. 어 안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안 좋아요. 빠집니다.
<laughs> 안 괜찮아. 아, 안 괜찮아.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반드시 잡는다. 가도 가라. 파이어!
아, 아 이거 빨리 놓을걸. 아 양크의 생각을 못했다. 실수했다 이거.
만찬을 즐겨볼까? 달콤해.
이거 더 이상 우리 선택권이 없음. 적팀이 자 타워 막으세요 하면 타워 막아야 되고, 자 수호자 내놓으세요 하면은 어? 수호자 내놓아야 되고, 그냥 우리 이제 선택권이 없음. 음 근데 저게 무슨 말이야? 딜러 할 때 원하던 플레이를 각자 하는 게 힘드냐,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아 근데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드랙님, 왜 드랙님은 초수로 초반에 끔살 세 번인가 당하셨는데 그런 말 하면은 듣는 탱커 가슴 아픈데 이거. 안돼, 싸움 걸지마. 안돼 안돼.
빠집니다.
와 리첼 잡았네?
파이어!
Aerial drive.
근데 여기까지인가?
양분 되어 맛있어.
카미.
어, 잘 갔다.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자, 파이어. 차. 베즈노.
와, 드디어 우리에게 또 봄이 오는구나. 드디어 봄이 오는구나.
내가 잡습니다.
립을 하나도 안 먹는다고. 이거 리첼 역시.
부탁드립니다. Aerial drive. 반드시 잡는다.
아니 근데 이거 좀 뻔하긴 했음. 리첼 립 안 먹는 거 이거. 아니 립 하나라도 챙겨야 되는데 안 먹는다? 이거 아주 욕심이 그득그득하다는 거지.
Aerial drive.
이거 먹는 게 맞지.
자, 파이어.
진정해.
반드시 잡는다. Aerial drive. 부탁드립니다.
나 이거 앞에 안 되나? 휴톤짱. 아, 휴톤짱 나 버티기 힘든데?
만찬을 즐겨볼까? 달콤해.
아니 근데 이거 그냥 무조건 루이스랑 드랙이랑 그냥 같이 행동하면 될 것 같은데. 애초에 드렉슬러는 이제 혼자서 뭐 딜을 할 그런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루이스를 중심으로 돌려야 된다 이거.
반드시 잡는다.
아이고. 어어? 이거를 먹었다고?
부탁드립니다. 파이어.
아니 토마스야 미친 녀석아. 아니 좋은 뜻이야 이거.
Aerial drive.
사이클론! Aerial drive! Fire! 도르! 베스도 반드시 잡는다! 드롭킥!
와, 솔직히 그렇게 믿고 있었던 건 아닌데, 아니 얼음 형제들 약간 마지막에 말 안 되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마지막에 루이스가 트로프 뺏은 거 플러스 약간 당황한 적팀이 그 사이로 토마스가 말도 안 되는 사인궁. 아, 근데 사인궁이 임팩트가 조금 더 컸어가지고.
좋은 승부였습니다.
Good. 뭐 레나님이 왜 거기서 나와요? 아! 아! 아니 진짜 실수로 장갑 두 개 찍음. 아, 아니 이건 진짜 실수로 장갑 두 개 찍음. 아, 아니 콜라 먹을랬는데. 아, 이건 진짜 곤란하네. 에? 원슈요? 아니 이 사람들 flex가 장난 아니네. 아, 근데 이장 빨리 간 거 오히려 나쁘지 않을지도? 여기서 실수로 모자리 찍으면 안 되겠죠? <laughs> 리얼 실수임! 모자리 사면 그건 안 되겠죠?
태워볼까?
가래 잡은 거 개추.
더블 킬. 이쪽으로 와줘.
근데 이걸 사네. Good. 제켈님이 전장을 떠났습니다. 여러분들 제켈 콘을 축복해주세요. 행복을 찾으러 떠난 저 아이. 네, 아유 저런. 이번엔 누군데? 이번엔 누가 나갈 차례인데? 루이스장 가는 중. 응? 괜찮아요. 루이스는 죽었지만 한타는 이겼잖아. 드롭도 챙겼고. 이게 잡기가 캔이라.
내가 지킬 거야.
설마 우리의 여정이 여기서? 아니 갑작스럽게 급 기우는 게임? 적팀한테도 봄이? 멜빈이 요즘 꼴통이란데 동의하냐고요? 아니 조합만 조합만 잘 짜면 꼴통 같긴 해요. 멜빈 좋잖아. 기방도 좋아. 사거리도 길어. 방염 녀석들한테 강해. 엥?
와, 이게 평타에 얻어 걸리네. 까비. 와, 타란이 엄청 잘 꾸며놨네. 괜찮아 괜찮아. 근데 트롭트 나오시잖아. 어? 천천히 해봐 얘들아. 아니 또 갑자기 엄청 유리했던 게임이 좀 비벼질라 하니까 정신 못 차리네 사람. 그냥 주고 막지? 많이 늦었는데.
화끈하게 태워볼까?
어떻게 안 되나요? 어, 이걸 막아. 이걸 막아. 그러니까 이 팔이 여기까지 밀리네.
빠릿하게 움직여.
불장난.
당장. 당장 튀어와.
야, 그래. 아니 이 팔을 이겨줘야지.
아, 호자 바보 됐다. 철거반한테 어그로 끌려서 바보 됐다, 바보. 설렜냐? 어? 이길 것 같았지. 한 명 나가고 인원 교체했다고 진짜 지는 줄 알았네 이거. 리스펙한다 적팀 그냥.
정말 빡셌.